안녕하세요. 십칠 년차 암 전문의 문용화입니다.
암 전문의 김슬기입니다.
교수님, 저희 채널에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모든 암이 수술을 할 수 있으면 최우선이 수술이라고 하던데 혹시 그게 맞는 말인가요?
네, 저도 그 댓글을 봤는데요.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 좋은 상식을 가지고 계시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암은 수술을 할 수 있으면, 초기라는 뜻이겠죠? 수술할 수 있으면 대부분 수술이 가장 중요한 치료가 됩니다. 특히 아주 공격적인 암, 희귀암, 뭐 육종이라든지 이렇게 희귀한 암들은요, 약물 치료를 하면서 시간을 끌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끌면 암은 더 커지는 거기 때문에 가장 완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작을 때 아주 초기에 발견해서 최우선 수술을 하는 것이 가장 높은 완치율을 지닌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렇죠. 수술을 할 수 있으면 수술을 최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수술이 좀 어렵겠다라고 싶으면 그 다음에 항암치료나 뭐 방사선 치료 이런 방법들을 생각하게 된다.
근데 이제 암 수술에 이제 가장 중요한 원칙이 있는데요. 암 수술을 할 때 그 암만 똑 이렇게 떼는 게 아니거든요. 암 주위에 미세한 암세포들이 있을 거를 생각해서 정상 조직까지 포함해서 훨씬 크게 떼어내야 하고, 또 암마다 표준적으로 그 주변 임파절을 또 떼어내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확한 수술을 초기에 잘 받으시는 것이 완치율이 가장 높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히려 초기면은 신체를 훼손하지 않고 약물로만 치료하는 게 훨씬 좋은 방법 아닌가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약물이라는 건 암세포 외에 다른 정상적인 세포에도 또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 이슈가 있을 수 있고, 물론 딱 그 암에만 작용하는 어떤 항암제가 엄청 좋은 약이다 하면 약물로도 <laughs> 치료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피디님께서 굉장히 앞서 나가는 아이디어를 제시를 해주셨는데요. 그런 방법이 꿈의 암 치료가 아닐까, 현재 연구 중인 방법이고요. 수술을 하지 않고 칼을 대지 않고 약물로서 암을 완치한다고 굉장히 이상적인 방법이죠. 몸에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학회를 나가보면 어떤 연구를 하느냐, 유방을 절제하지 말고 항암 치료만 하고 나서 암세포가 완전히 없어졌다라는 거를 알아내는 방법을 현재 연구 중이라는 거죠. 아직은 아니고요. 아마 뭐 십 년, 이십 년 후에 그런 방법이 개발이 되면 일부 암의 경우에는 아마 분명히 약물로서도 완치가 가능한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날이 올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약물 치료들의 제한점은 그런 약물이 암세포를 딱 백 퍼센트 다 없애기가 쉽지 않다라는 점이죠. 그러니까 그 암세포 중에 한두 개라도 살아남으면 결국 나중에 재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완벽히 암세포가 박멸되었는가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길이 아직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많이 제한점이 있습니다.
제가 너무 앞서갔네요. 그러면 수술이 가능하다고 판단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중요한 질문이죠. 그러니까 수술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요런 정상 조직까지 이렇게 넓게 잘 제거를 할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하려면 일단 주변에 어떤 큰 혈관이나 큰 신경이나 이런 거를 잘 건들지 않을 수 있는 위치일지 이런 것도 중요하겠고요. 또 수술로 떼어버리고 나서 이 남은 장기가 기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위나 유방은 다 없다고 해도 사는 데에 크게 지장이 없지만 간이나 폐는 수술로서 떼어내고 나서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기능인지 이런 것들을 미리 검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김슬기 교수가 지금 설명하신 내용은 전적으로 외과 의사의 영역입니다. 집도의가 이 환자는 수술을 하는 게 가능하겠다라는 판단을 해줘야 수술을 하는 거지, 이거를 뭐 내과 의사가 결정하거나 또는 보호자, 환자가 결정하거나 하는 내용이 아니고요. 외과 의사가 결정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반대로 수술을 먼저 안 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소세포 폐암이라는 폐암의 종류가 있는데요. 작고 사진으로 보기에는 수술이 가능할 것이라고 언뜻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이 암의 성격상 미세 전이가 아주 많기 때문에 이런 암은 처음에 수술하지 않고 전신 약물 치료를 먼저 시도하는 것이 표준 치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전문으로 보는 유방암 중에서도요, 삼중음성 유방암, 허투양성 유방암의 경우에는 당연히 수술이 가능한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약물 치료가 워낙 이득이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가이드라인에서 먼저 선행항암 치료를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추가적인 암 같은 경우는요, 자궁경부암도 그 예외에 해당이 되는데, 국소 진행 상태에 있는 자궁경부암의 경우는 수술을 하는 의사의 입장에서는 다 떼낼 수 있지만, 그렇게 해봤더니 주변에 뭐 림프절이라든지 골반 안에 굉장히 재발률이 높더라. 그래서 수술을 하기보다는 그런 경우는 항암방사선 동시요법을 택하는 게 현재의 표준 치료고요. 둘 다 가능하지만 항암방사선 표준 치료를 수술 대신에 택한다. 이러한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항암 방사선, 방사선 뭐예요?
방사선 치료는 방사선이 환자의 어떤 특정 부위에 집중적으로 조사가 되면서 그 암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암 치료의 삼 대 축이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 중에서 하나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 방사선의 물리적 에너지가 쪼이면서 화학적 에너지로 변형되면서 그 암을 이제 죽일 수 있는데요. 방사선 치료는 말 그대로 그 쪼이는 부분에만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국소적 암에서는 널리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레이저 같은 그런
네, 그런 느낌이죠. 네, 보이거나 하진 않습니다.
모든 암은 한 곳에 국한이 되어 있고 멀리 퍼져 있지 않을 때는 국소치료라고 하는 이제 치료를 받는 게 표준 치료가 되겠습니다. 국소치료라는 얘기는요, 수술이 있고 방사선 치료가 있고, 또 방사선 치료를 조금 더 세분하면 사이버나이프라든지 또는 radiosurgery라고 해서 방사선 수술 같은 용어를 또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요. 방사선 선량을 아주 집중적으로 높여서 특정 부위의 암 덩어리에 집중해서 조사를 해서 정말 수술과 같은 효과를 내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그러니까 수술이 꼭 정답이냐라고 하면 이런 국소치료 방법으로서 방사선 수술, radiosurgery나 또는 사이버나이프 같은 이런 방법도 칼을 대지 않고 하는 수술과 같은 효과를 내는 치료 방법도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덧붙이고 싶습니다.
네, 요새 뭐 중성자 치료 이런 거 핫하잖아요.
그렇죠.
네.
중성자 치료도 우리나라 어느 병원에서 시작을 했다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집중적인 중성자의 물리적인 힘을 암 덩어리에 이제 집중시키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칼로 암을 치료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칼을 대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로 치료를 하는 거죠. 뭐 피가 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수술이 가능할 경우에는 수술부터 하는 것이 대부분 맞습니다. 그래서 초기 암들의 생존율이 높은 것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암의 공포에서 확실히 벗어나는 방법, 건강검진을 통해서 암을 초기에 발견하는 것이 수술로서 완치를 시킬 수 있는 가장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건강검진 다시 한번 유의하시고 암정복티비에서 올린 영상 꼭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